이번 시간에는 달일 전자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넣고 불을 계속해서 지피면 조금씩 줄어나갈 때 그것을 달인다고 하죠. 살펴보면 앞전자입니다. 불화발이죠. 불화발이라고 하는 것은 불화가 괄호 안에 적혀 있죠. 불화, 우리가 알고 있는 단독으로 쓰일 때는 불화죠. 갈로 속에 있는 불화입니다. 불화발은 글자의 아랫부분에 해당하는, 발에 해당한다고 해서 불화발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전 아래에 불을 계속 가하니까 뭔가를 달인다는 거죠. 달일전이 되겠습니다. 달일전. 불을 넣고 지속적으로 불을 지펴주면 우리가 우려내죠. 달일전 되겠습니다.